수원 삼성이 오늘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충남 아산과 영 대 영 무승부인데 오늘도 역시나 수원 삼성이 점유율은 높아요. 육십이 퍼센트, 충남은 삼십팔 퍼센트. 그런데 슈팅 숫자는 충남 아산이 열한 개, 수원 삼성은 일곱 개, 유효 슈팅은 수원 삼성 두 개, 충남 아산은 여섯 개. 늘 똑같은 패턴이죠. 수원 삼성이 점유율은 높은데 슈팅 숫자는 상대팀이 많다. 그리고 오늘 경기 내용도 똑같은 패턴입니다. 수원 삼성은 공격 숫자가 많은데 상대는 공격 숫자가 많으니까 다섯 명의 파이브백 쓴다. 이제 다들 알아요. 그러니까 수원 삼성이 하는 축구가 다섯 명의 수비 숫자를 두고 지키고 있으면 수원 삼성이 수비 라인을 흔들어 놓지는 못하는 팀이라는 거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도 보시면 수비 라인을 딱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 파이브백에 수원 삼성이 약한 이유가 뭐냐? 오늘도 실바, 세라핌 좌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민혁, 강현묵 올라가요. 최영준이 가운데 있죠? 그 다음에 최지묵과 한호강, 권완규, 정동윤이 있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최지묵이 올라가면 실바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뭐 실바가 측면에 있을 때 최지묵이 들어와요. 그러면 전방에 이민혁이 이럴 땐 좀 내려오죠? 이러면 전방에 한 다섯 명이 됩니다. 아니면 뭐 오른쪽에서는 정동윤이 올라갈 때 세라핌이 좀 들어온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이 앞공간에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의 선수를 배치하는 거, 이렇게 이게 기본적으로는 변성환 감독이 만들고 있는 틀이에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되잖아요. 한 다섯 명의 선수 두고 경기하는 거잖아요. 이렇게 좌우 측면을 넓게 쓰면서 수비를 끌어내면 가운데 있는 선수들 한 네 명 정도 되니까 가운데에서 공간이 날 때 뛰어들어간다, 뭐 이런 거거든요. 밀집 수비를 상대가 만들 때 선수를 많이 앞쪽에 배치하면서 측면은 넓게 쓰고 가운데에는 선수를 많이, 그래야 수비가 끌려 나올 때 공간으로 뛰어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가운데 있는 선수들이. 근데 수원의 문제는 뭐냐? 저런 이제 딱 틀을 만들어놔요. 포지셔닝을 저렇게 합니다. 근데 선수들의 움직임이 굉장히 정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수원 경기를 보면 아, 수원이 이런 식으로 선수를 배치하겠구나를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오늘 아산도 그냥 오 사 일 만든 다음에 기다리면 돼요. 다섯 명의 숫자 만들어놨으니까 끌려 나가도 중앙에 수비가 세 명이나 있고, 일단은 어, 이 장면 보면 아산이 명확하게 다섯 명의 수비 그리고 네 명의 미드필더, 한 명의 공격수 오 사 일입니다. 특히나 파이브백에 늘 약해요. 수원이. 왼쪽과 오른쪽에 한 명의 선수가 있고요. 실바와 세라핌, 그 다음에 요 가운데에 일류첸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사이 공간으로 뭐 강현묵이 올라간다거나 뭐 사이 공간으로 또 이민혁이 올라간다거나 아니면 이제 왼쪽에서 최지묵이 올라가면서 공격 숫자 한 네 명, 다섯 명 일렬로 길게 늘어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요 수비 숫자를 뒤쪽에 늘려놔서 끌려나가지도 않아요. 공격 숫자가 이렇게 일렬로 있어도. 이 장면도 보시면 세라핌, 왼쪽에 실바, 일류첸코, 강현묵 다 들어와 있어요. 뭐 정동윤 올라가 있습니다. 왼쪽에 최지묵 올라가요. 근데 이렇게 공격 숫자가 일렬로 있어봐야 상대도 일렬로 있다는 거예요. 숫자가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으니까. 만약에 이게 포백이었다, 상대가.
그러면 순간적으로 끌려나가는 순간 공간 나고 그러면 문제가 생기겠죠. 근데 그거에 대비해서 다섯 명의 수비 숫자 만드니까 공간이 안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주는데 측면에서 세라핌이 볼을 잡을 때 이미 공간을 안 내주려고 촘촘하게 이 둘러싸요. 이 공간을. 그러니까 패스를 안쪽으로 못 넣어주고 백패스 이런 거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상대를 공략하고 싶어 하는구나를 보입니다. 그러니까 상대팀 입장에서 보면 아, 공격 숫자 다섯 명, 여섯 명 길게 늘어뜨려서 우리를 끌어내려고 하는구나. 그럼 끌어낸 다음에 침투하려고 하는구나 를 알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누구나 대처가 가능한 거죠. 이 장면도 보세요. 오른쪽에 정동윤, 세라핌, 강현묵, 일류첸코, 실바, 이민혁 올라가 있어요. 일렬로 늘어뜨려놨죠? 그래야 측면에 있는 선수들이 끌어내면 가운데 있는 선수들이 침투한다 이거예요. 근데 상대가 그렇게 안 놔두죠. 다섯 명 숫자 배치가 되어 있고 정동윤이 올라오면 왼쪽 측면 공격수가 내려와서 여섯 명까지. 너네도 공격 숫자 일렬로 늘어뜨리면 우리도 수비 숫자 일렬로 늘어뜨리면 된다. 근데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건 뭐냐? 그렇다면 수원삼성이 이렇게 공간이 안 나면 움직여야죠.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안 나오면 내가 가운데로 들어갈 때 안에 있는 선수가 측면으로 나오고, 그러면 이제 수비 입장에서는 내가 마크하던 선수가 어쩔 때는 측면으로 빠지고 어쩔 땐 가운데로 들어오고, 이게 움직여야 상대가 무너질 거 아니에요. 근데 수원삼성은 거의 대부분의 장면에서 일렬로 늘어뜨리는 요 전형만 유지하고 변화가 없습니다. 왼쪽, 오른쪽 이 장면은 이제 이상민 풀백이 올라오고 오른쪽에 세라핌, 실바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에 일류첸코, 강현묵, 이민혁까지 올라갑니다. 아까랑 똑같죠? 좌우 측면 넓게 쓰고 가운데에 네 명. 근데 상대 입장에서는 어차피 얘네 측면에 좁아야 우리가 끌려나가면 가운데에 줄 거니까 그냥 가운데에 일단 머물러 있지 뭐, 중앙에. 그러면 여기 가운데에 다 갇혀 있는 거죠. 최소한 여기서 수비 블럭이 만들어져 있으면 나오고 들어가고 뛰어가고 내려오고 이런 게 돼야 수비가 순간적으로 무너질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수원삼성은 늘상 이래서 점유율만 많고 오히려 슈팅 숫자는 상대보다 적어요. 볼만 점유하고 다 상대가 읽고 있으니까 계속 돌리다가 점유율만 높아지고 공격은 못하고. 이 장면 보시면 아까랑 똑같아요. 이상민 풀백 올라와 있고 실바 들어가 있고요. 일류첸코 그리고 김지현, 오른쪽에 정동윤, 측면 넓게 쓰고 중앙에 네 명의 공격수죠. 정동윤이 내려와 있고 그리고 김지현이 내려오면서 수비 끌어당기고 앞쪽에 있었던 파울리뉴가 내려오면서 수비 끌어당깁니다. 이때 왼쪽에 있었던 실바가 오른쪽으로 가요. 이러니까 갑자기 선수가 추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음 장면을 보면 파울리뉴, 김지현 이런 선수들한테 수비가 일단 끌어당겨져 있습니다. 다 이 마크가 붙어있죠. 근데 순간적으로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뛰어가는 실바를 놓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공간으로 패스가 들어가고요. 이때 실바가 그래도 예상치 못한 플레이잖아요. 예상치 못하게 뛰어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패스가 들어가면서 수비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크로스.
그래도 박스 안까지 진입이 되는 장면이죠. 그러니까 저런 장면이 자주 나와야죠. 근데 수원 삼성은 대부분의 그 공격 시퀀스에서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아, 얘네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어떤 플레이를 하는구나를 되게 명확하게 알고 있어요. 이 장면도 왼쪽, 오른쪽 넓게 서 있고 가운데에 네 명의 공격수 똑같아요. 일관적이죠. 넓게 쓰고 가운데 네 명. 근데 여기서도 아산이 다섯 명, 네 명, 한 명 수비 블럭 딱 만들고 있습니다. 만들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미드필더 라인에서 최영준이 볼을 가지고 있다가 측면으로 주는 척을 하다가 가운데로 찔러줘요. 근데 이미 아산의 선수들이 그 공간을 좁혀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면 지역을 활용하면서 끌려나가는 척을 하다가 가운데로 찔러준다. 이걸 알고 있잖아요. 근데 선수들이 요 사이사이 공간에 움직이는 게 아니라 서 있으니까 패스에 대한 루트로 어느 정도 예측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찔러주다가 상대가 이 패스를 예측을 해서 끊어냅니다. 그러면 당연히 역습 찬스를 내주게 되겠죠. 심지어 수원 삼성은 저기서 공격 숫자가 애초에 굉장히 많잖아요. 뭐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일류첸코, 강현묵, 이민혁, 실바, 세라핌, 좌우 풀백, 뭐 최지묵, 정동윤 최소한 한 여섯 명, 일곱 명까지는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섯 명, 일곱 명이 늘어났을 때 문제는 역습당하는 순간 뒤에 수비가 부족하다라는 거죠. 최소한 최영준, 한호광, 권완규 요 세 명 정도를 남기고는 사실상 공격에 다 가담을 해요. 근데 되게 정적이니까 턴오버가 많이 나오고, 턴오버가 많이 나온다는 뜻은 역습을 당할 수 있을 만한 공간이 넓다는 뜻이잖아요. 이 장면도 보시면 여기서 안쪽으로 패스 돌리고요. 여기서 이제 최영준이 볼을 가졌을 때 안쪽으로 주는데 이게 읽혔어요. 읽혀서 아산의 선수들이 순간적으로 둘러쌉니다. 그다음 뺏겨요. 이게 이것도 사실은 선수들이 위치만 잡고 있고 서 있으니까 아, 얘네가 이쪽으로 패스하는구나를 알아요. 그래서 여기서 뺏깁니다. 뺏기는 순간 공격 지역에 다 올라가 있으니까 일곱 명까지 올라가다가 뺏긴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뺏기는 순간 당연히 역습당하죠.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수원삼성 입장에서는, 변성환 감독 입장에서는 아니 우리 상대로 너무 다 내려앉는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아니 우리 상대로는 다들 내려앉아서 수비만 한다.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상대 팀들이 아, 수원을 잡기 위해서는 오 사 일 전형 하면은 아무것도 못하던데, 어, 얘네가 어차피 우리가 한 열 명 두 줄 수비 딱 만들어 놓으면 아무것도 못하니까 끄는 다음에 역습하면 거의 대부분 역습 당하던데, 상대하기 쉽다는 거죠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기회가 한 번도 안 나냐? 그건 아닙니다. 수원 삼성이 기회가 생각보다 꽤 나와요. 아무래도 선수들의 퀄리티가 이 부 리그에서는 상위권에 속하잖아요. 여기서 아산이 백패스를 하다가 실바가 달려들면서 이 볼을 뺏어요. 순간적으로 이제 충남 아산의 수비가 여기서 약간은 방심했죠. 방심하면서 여기서 볼을 뺏깁니다. 완벽한 일 대일 찬스예요. 여기서 측면에 실바가 슈팅해도 되고 안 되겠으면 세라핌 주고 세라핌이 넣어도 되고, 근데 여기서 실바가 놓쳐요. 물론 이거는 이제 신송훈 골키퍼가 선방을 했어요. 선방을 하긴 했는데 이것도 이 정도의 결정력밖에 못 보여주나 싶은 건 있어요. 이 장면도 보시면 그래도 수원 삼성이 의도한 바가 통합니다. 오른쪽에서 경기장을 넓게 쓰고 있고요. 왼쪽에 세라핌이 있죠? 경기장을 넓게. 그리고 이제 오른쪽에서 공격을 하다가 크로스가 넘어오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방향이 수비를 할 때 반대편에서 이루어지니까 반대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라핌이 여기 서 있다가 뒤로 빠집니다. 이렇게 경기장을 넓게 넓게 쓰는 거, 이거가 이제 뭐 수원 삼성이 하고 싶은 거잖아요. 그래서 넘어왔어요. 그리고 세라핌이 뒤로 들어갈 때 순간적으로 아산의 수비 김주성 선수가 놓쳤습니다. 근데 여기서 세라핌이 떨어지는 볼을 맞췄는데 잘못 맞춥니다. 골대로 가는 것도 아니고 종아리 부분에 맞아서 수비수한테 가요. 그래서 수비가 여기서 편하게 클리어링. 그 전술적인 문제도 있어요. 공격을 할 때 이제 뭐 공격 숫자가 많고 근데 제자리에만 서 있으니까 상대가 예측하기가 쉽고 이런 게 있습니다. 전술적인 문제도 있지만 이런 선수들의 어, 결정력이 매우 아쉽다라는 것도 뭐 이 수원 삼성이 가지고 있는 좀 크나큰 문제다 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마지막에 안 되니까 수원 삼성도 사실은 변성환 감독은 뭐 만들어가는 축구를 추구하잖아요. 짧은 패스. 근데 안 되니까 결국에는 일류첸코, 김지현, 어쨌든 장신의 선수들을 넣고 롱볼이거든요. 롱볼. 근데 이 롱볼에도 대비가 안 돼 있어요. 롱볼을 때렸는데 일류첸코랑 김지현이랑 같은 공간에서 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떨어뜨려줘도 받을 선수가 없어요. 한 명은 나오고 한 명은 들어가고 뭐 이런 것도 거의 없죠. 물론 마지막에 그 페널티킥 이제 브이에이아르 봤던 그 상황에서는 한 번 정도 그런 이제 안 겹치는 게 나왔었는데, 이런 걸 보면 이 수원 삼성이 전술적으로도 준비가 안 돼 있고 선수 개개인의 마무리 단계에서의 미스 이런 것도 크고, 사실은 그리고 그 수원 삼성이 슈팅을 많이 허용하잖아요. 이 슈팅을 많이 허용한다는 게 어떤 게 있냐, 수비 라인에 개인적인 미스들도 많아요 사실. 그러니까 상대가 마음 먹고 압박하면 미스가 은근히 많이 나오는 팀입니다. 이 장면 보시면 여기서 이제 김정훈 골키퍼가 앞쪽에 있는 권완규에게 패스를 줍니다. 근데 권완규가 볼을 받을 때 이미 상대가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 권완규에게 패스도 약했고 압박을 당해서 여기서 제대로 볼 컨트롤이 안 돼요. 그래서 튕겨서 아산의 공격수한테 볼이 갑니다. 아주 위협적인 상황이었죠. 그래서 여기서 오히려 아산이 수비 라인에서 수원의 미스가 나오니까 결정적인 찬스가 나오는 장면이에요. 이것도 결국에는 이 아산의 공격수들이 세밀함이 부족하니까 여기서 마무리를 못 짓고 여기서 이 기회를 못 살린 거지, 사실은 이 수원 삼성이 본인들이 자초하는 수비 실수로 미스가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장면도 그냥 단순하게 신송훈 골키퍼가 뻥 차요. 뻥 차고 앞쪽에서 한호강이 머리로 맞춥니다. 뒤로 떨어지죠. 근데 뒤로 떨어질 때 어떤 장면이 나오냐, 서로 밀어요. 앞쪽에 있었던 권완규, 정동윤, 그리고 뒤에 있는 김정훈 다 바라만 보고 있습니다. 볼을 떨어뜨렸는데. 그러니까 멀리 있었던 데니손이 달려오는데 사실 여기 있는 선수가 볼 가져간다는 게 이해가 안 가잖아요. 근데 서로서로 미루다 보니까 데닐손이 뛰어들어와서 뛰어들어가는데 아무도 볼을 안 잡습니다.
그래서 수원삼성 수비수들은 서 있고 데니손이 뛰어들어가서 요 볼을 잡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데니손이 잡아서 강민규에게 패스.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 그 다음에 여기서 결정적인 슈팅까지. 그러니까 이게 수원삼성이 늘상 이런 장면 많이 나옵니다. 공격에서는 볼만 점유하다가 공격이 유효하지 않게 끝나고 상대를 위협하지 못하고, 수비에서는 우리가 실수가 많아서 상대에게 기회를 내주고, 공격하다가 가만히 서 있다가 뺏겨서 역습당하고, 그래서 결정적인 찬스는 우리보다 상대가 더 많이 가져가는. 그리고 사실은 오늘 뭐 아산이 아무래도 스쿼드가 수원에 비해 떨어지니까 코너킥을 준비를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뭐 코너킥을 애초에 이 아산은 유명합니다. 여러 가지 패턴을 구사해서 재밌게 준비를 해오죠. 근데 그런 패턴에 거의 대부분 당해요. 오늘도. 재밌는 장면인데 아산의 선수들이 다 페널티 박스 바깥에 있어요. 왜 그러냐? 수원 삼성의 수비도 끌고 나와서 여기 공간을 많이 만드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뛰어 들어가면 그 수원 삼성이 자리를 잡고 있는 것보다 수비가 이렇게 공간을 비워뒀을 때 뛰어 들어가면 순간적으로 상대 마크맨을 수비 입장에서 놓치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모든 선수가 뒤에 있다가 페널티 박스 바깥에 있다가 뛰어갑니다. 근데 여기서 또 선수를 놓쳐서 헤더를 허용하는 그런 장면 나옵니다. 재밌는 게 또 이런 거죠. 둥글게 둥글게 선수들이 페널티 박스 모서리 부근에 모여있어요. 여기서 어떻게 움직이냐? 계속 모든 선수가 둥글게 둥글게 하고 있습니다. 둥글게 둥글게 하다가 코너킥이 올라오면 올라올 때 여기서 갑자기 산개하는 거예요. 누구는 앞으로, 누구는 뒤로, 정해진 선수가 뛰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아무래도 어떤 선수가 뛰어갈지 모르니까 수원삼성 입장에서는 보고 있다가 선수를 놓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둥글게 둥글게 그 다음에 뜁니다. 근데 여기서 뛰어나가는 선수가 한 명, 빠지는 선수가 한 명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음 장에 보면 한 명의 선수가 나오고 뒤쪽으로 한 명의 선수가 빠집니다. 근데 수원삼성이 이렇게 둥글게 둥글게 속아서 두 명을 놓쳐요. 그래서 코너킥이 올라올 때 앞쪽으로 떨어지고 앞쪽으로 뛰어들어가는 선수가 순간적으로 볼을 터치해서 뒤로 뺍니다. 그리고 뒤로 빠져들어가는 선수가 요 공간에 혼자 남아있죠. 그래서 여기서도 결정적인 슈팅, 이거를 일류첸코가 막았어요. 사실 이런 장면이 오늘 몇 번 나왔거든요. 아산한테 뭐 지난 시즌에도 골을 먹힐 때 늘 이랬어요. 수원삼성 팬분들은 불만이 있는 게 이런 거죠. 지난 시즌도 충남 아산하고 할 때 이렇게 하다가 먹혔습니다. 수원은 점유율 높고 아산은 수비하다가 역습하고, 오히려 수원보다 날카로운 장면들 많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코너킥 나오면 충남 아산이 창의적인 코너킥으로 일 대 영. 이런 장면이 이번 경기만 나온 게 아니라 지난 시즌도 비슷했어요. 근데 오늘 경기도 아, 아산이 똑같이 지난 시즌과 나왔는데 감독은 바뀌었지만 어쨌든 수석 코치가 그대로 물려받은 상황이잖아요. 아산 같은 경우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나왔는데 똑같이 당한다. 그게 지금 문제다. 그리고 이제 뭐 아산과의 경기뿐만 아니라 이번 시즌 내내 뭐 아직은 초반이긴 하지만 지난 시즌과 뭔가 업그레이드 된 게 있어야 되는데 업그레이드 된 게 없어요. 그냥 변성환 감독의 그 추구하는 축구 틀은 알겠는데 이 틀에서 상대가 이 틀을 바보가 아닌 이상은 다 아니까 변칙적인 게 나와야 되는데 그냥 똑같다. 그래서 수원 삼성이 이번 시즌 네 경기를 했는데 네 경기에서 일 승 일 무 이 패, 현재 리그 구 등입니다. 그런데 내일 경기가 있어요. 부산, 경남, 천안이 경기가 있는데 부산하고 천안이 맞붙고 경남이 전남하고 붙어요. 상황에 따라서는 승점이 지금 똑같으니까 십 등, 십일 등 혹은 십이 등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원 삼성이 분명히 영입도 많이 했고 승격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시즌인데 어, 이렇게까지 성적이 안 나온다는 거, 초반이긴 하지만 매우 실망적이다. 이번 시즌도 일단 초반에 이 하는 걸 보면 승격이 쉬워 보이진 않는다.